소비자들은 항상 우리한테 왜라는 질문을 던져요. 너네 브랜드를 왜 사야 되는데? 왜 소비해야 되는데? 이 왜라는 대답에 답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절대 그 브랜드는 성장할 수 없거든요. 정체성과 아이덴티티가 없는 걸 과연 브랜드라고 볼 수 있을까? 그건 그냥 상표에 지나지 않나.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에서 음식으로, 그리고 음식에서 공간으로 의식주 세 개를 모두 해트트릭하고 싶은 욕심쟁이 브랜딩 디렉터 허준입니다. 현재는 글로우 서울에서 CMO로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고요. 공간 브랜딩을 주력으로 해서 다양한 브랜드들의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브랜딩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저는 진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연애에 많이 빗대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진정성 있게 계속 고백을 하고, 연애가 시작됐다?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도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진정성 있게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브랜드를 소비자한테 접근하는 방식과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내가 두드려야지 상대방의 마음은 열릴 것이고, 그 마음을 얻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유지해가는 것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진정성 있게 고객들한테 마음의 진심을 통했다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그 일관된 목소리를 꾸준하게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것, 이것이 브랜딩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 회사 GFFG에서 이제 노티드로 진행했던 노티드 박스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때 되게 설레잖아요. 이제 뭔가 내가 갖고 싶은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그것 때문에 이제 크리스마스를 더 특별하고 더 아름답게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설렘을 사실 그 박스에 저는 담고 싶었어요. 노티드 박스라는 것이 처음에는 하나로 이게 패키징으로서 보여줄 수 있겠지만, 그 박스 자체가 하나의 상품이라는 개념보다는 뭔가 선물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전달하고 그런 행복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선물로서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사랑해 주시게 됐고, 그것이 바로 제가 생각했던 진정성에 되게 가장 가까웠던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패션 쪽으로 시작해서 이제 F&B로 넘어오게 됐잖아요. 패션 쪽에서는 이제 패션 화보 촬영을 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런 곳에 이제 케이터링이라고 해서 음식들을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거기서 셀럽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되게 패션에 트렌디한 뭐 기자님들, 아니면 포토그래퍼, 도넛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거기다 이제 선물을 해주고 저희 메뉴들을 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게 좀 그들한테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어떤 기자님은 하루 동안에 이 도넛을 5박스나 말았다고, 다 각지 다른 업체에서 선물하려고 이렇게 가져왔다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패션 기자의 SNS를 보면은 팔로워 수가 막 몇백 명밖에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10만 팔로워에 대비해서는 당연히 영향력이 없다라고 판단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300, 400명이 다 10만 팔로워들이라고 한다면은 얘기는 달라져요. 그 사람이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단순하게 수치로서가 아니라 잠재적인 가능성이 있다라 생각이 되고, 그 잠재적인 가능성에 저는 어떻게 보면 베팅을 했던 거고, 나비 효과라고 하잖아요. 작은 날개짓이 태평양의 큰 파도를 만들듯이 연쇄적인 것들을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 요즘은 너무 또렷하게 이게 광고 홍보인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진짜 라이프인지가 너무 명확하게 다 드러나잖아요. 그들이 진짜로 진심을 다해서, 아니면 혹은 정말 진심으로 저희 매장에 와서 소비했던 것들이 사람들한테 좋게 보여지면서 하나의 문화로서 자리 잡게 됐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진정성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는 바로 소비자의 경험이에요.
물론 뭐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하는 뭐 상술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방식은 바로 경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의 대표적인 예로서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글로우 서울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호우주의보라는 카페 브랜드가 있어요. 여러 파티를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막 DJ가 음악을 틀고 듬칫듬칫하면서 막 화려한 사람들 다 와서 한번 이렇게 같이 SNS에 올려주고 끝나는 식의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파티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파티를 할 것이냐? 호우주의보 같은 경우에는 일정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비를 내려주는 퍼포먼스가 있는데 그 시간 텀이 그때 당시에는 1시간으로 잡았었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이 사람들이 1시간은 있어야지 그 비를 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1시간은 상주하게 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그냥 시끄러운 음악과 그냥 화려한 것들만 해서는 그 시간을 채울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호우주의보라는 브랜드는 비 오는 날 커피를 즐기는 되게 여유로우면서도 그런 무드들을 경험하는 브랜드인데 이거를 경험하게 해줘야 된다. 어렸을 때 우리 막 이게 모래 뺏는 게임 많이 하잖아요. 그 모래 뺏는 게임에서도 검은 모래와 커피 콩을 간 그 잔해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 움큼 져서 이렇게 했을 때 커피 향이 물씬 자기한테 느껴질 수 있게 이런 게임들을 심어 놓는다든지, 들어가기 전에 그 비가 온 뒤에 차분한 향을 쇼핑백에다 이렇게 향을 뿌려가지고 들어가서 2층에 이제 카드 게임을 하는 섹션을 만들어 놓고 승리를 했을 경우 커피 콩이 들어가 있는 향기 나는 샤쉐를 선물을 해줘서 그걸 이제 종이백에 넣어요. 그럼 집에 이렇게 막 놀고서 집에 갈 거 아니에요? 그 종이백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 비 온 뒤 향과 커피 향이 섞이면서 호우주의보를 연상시킬 수 있는 그런 무드 자체를 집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을 기획을 했고, 누가 들으면은 되게 뭐 그런 것들이 그렇게 얼마나 느껴지겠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되게 뿌듯했던 거는 저희 행사가 그때 4시부터 9시까지 진행했는데 4시부터 9시까지 계속 계셨던 분이 한 3, 40명 계셨어요. 계속 게임하고 거기서 카페 비올 때 이렇게 마시는 커피도 마시고 하면서 그 공간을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에 브랜드를 더 이해하고 앞으로 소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이 생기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딩을 기획할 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브랜드의 정체성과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스스로 답을 해봐야 돼요. 왜라는 질문에. 그리고 소비자들은 항상 우리한테 왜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래서 왜? 너네 브랜드를 왜 사야 되는데? 왜 소비해야 되는데? 이 왜라는 대답에 대해서 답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절대 그 브랜드는 성장할 수 없거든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가 이 브랜드를 좋아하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는 더 공감을 얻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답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사실 그 브랜드가 더 이상 사람들한테 어떤 공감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물음표가 생기긴 하겠죠. 옛날에는 이럴 수 있어요. 립밤을 하나 산다고 했을 때 이걸 산 이유가 이거 1,000원이어서 되게 싸서야. 근데 요즘은 이 립밤이 어떤 향이 나고 어떤 브랜드 스토리가 있고 이걸 사면은 불우한 사람들 기부가 된다든지 아니면 환경에 되게 도움이 되는 명확한 아이덴티티에 대한 것들에 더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 같거든요. 그 정체성과 아이덴티티가 없는 걸 과연 브랜드라고 볼 수 있을까? 그거는 그냥 상표에 지나지 않나. 나이키 마크를 보고서 이거를 브랜딩이라고 얘기하진 않잖아요. 나이키 마크가 왜 탄생됐는지, 그리고 Just Do It이라는 슬로건을 통해서 나이키가 전하고 싶은 messaging이 있고 그걸 오랫동안 지켜왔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되게 멋있는 브랜드로서 인정을 받는 것이지, 단순하게 이 swoosh 마크만 있다고 해서 그들이 칭송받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 서사들을 만들어야 되고 그걸 일관되게 지켜왔어야 됐고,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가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정체성과 아이덴티티가 너무 중요하고 그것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콜라보라는 것이 사실 브랜드와 브랜드가 만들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콜라보는 어떻게 보면 팬한테 주는 헌정사이자 재미이고 그다음에 즐거움이 되어야 되지, 이 콜라보를 해서 한몫 단단히 챙기겠다라고 하는 브랜드들은 사실 저는 좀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콜라보로 장사를 한다는 개념이 아닌 고객 감사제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제가 진행했던 콜라보 사례 중에서 베스트를 뽑자면은 노티드와 무신사가 했던 협업이 가장 먼저 생각나요. 온라인 기반의 회사잖아요. 근데 오프라인에 진출해서 사람들과의 접점을 만들고 싶어 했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에 너무 한정된 매장들만 있다 보니까 광범위하게 저희 회사 브랜드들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기회로 협업을 하게 됐는데, 제가 원했던 부분은 딱 하나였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옥외 광고에 저희 브랜드들이 보여지는 걸 저는 원했었거든요. 당시에 그 대표님이 한번 차 타고 이렇게 지나갈 때 멀리 있는 전광판 보면서 우리 브랜드가 저런 데 걸릴 날이 있을까? 했을 때 제가 걱정하지 마, 내가 꼭 해줄게 라고 하고서 사실 한 8개월 만에 제가 그 약속을 지킨 게 됐는데, 연예인들부터 일반인들, 아니면 대기업 회장님들까지 되게 다양한 분들이 원치 않든 원하든 다니면서 그런 로고들을 보게 됐고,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죠. 브랜딩을 하는 사람과 마케터는 스토리텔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신사와 노티드라는 게 잘 연관은 안 되잖아요. 무신사는 블랙 컬러, 노티드는 옐로우 컬러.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제가 그날 검정색과 노란색의 범블비처럼 이렇게 돼 있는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그걸 딱 보는 순간 떠올랐어요. 아, 맞다. 꿀벌이라는 컨셉이 있지. 우리가 들어가는 디저트는 되게 꿀이 들어가 달콤하고 막 허니라고 부르는데, 그럼 꿀벌로 어떻게 매칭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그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당시에 나왔던 콜라보 박스도 검정색에다가 노란색 폰트가 돼 있고, 매장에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되는 게 검정과 옐로우, 검정과 옐로우에서 또 Bee라는 컨셉으로 해서 도넛에서도 실제로 이제 꿀이 들어간 크림이 들어간 블랙 시트에 이제 옐로우 크림이 있는 그런 도넛을 출시하기도 했었고요. 두 브랜드가 만나서 서로에 대한 재능들을 섞고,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콜라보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무신사랑 했던 그 사례가 그것에 되게 좋았던 사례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잠재적 고객들한테는 좀 기대치를 상승하게 하고, 기존 고객들한테는 또 재미를 선사해서 브랜드에 대한 로열티를 더 높일 수 있는 일들을 만들었습니다. 오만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유행을 쫓는 순간에 이미 유행에 전 뒤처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유행은 쫓는 것이 아니라 저는 그 유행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SNS에서 많은 팔로워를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잖아요. 넷플릭스에 되게 좋은 프로그램을 보면서 너 봤어? 안 봤어? 그들을 보면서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을 만든 사람, 유튜브를 만든 사람, 넷플릭스를 만든 사람들을 더 부러워하고 그들처럼 되기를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행을 만들고 내가 주도를 해야지 그것이 되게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으며 이 시장에서 대한 명확한 자기 확립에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해요. 사실 처음부터 반응이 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게 사이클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분명히 생각해요. 자기가 만들고 있는 그 트렌드가 맞다라고 믿고 따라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안 됐어 하고 바로 포기하기보다는 이걸 어떻게 더 사람들한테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그리고 그들한테 어떻게 더 공감을 이끌어낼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식점도 그래요. 단순하게 이 메뉴가 맛이 없다? 그럼 당장 내일 바꿀 수도 있죠. 축적되어 있는 데이터가 있어야지 이게 잘 된 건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 그 데이터를 쌓기 전부터 이미 포기한다는 것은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확실한 믿음이 필요해요. 내가 만들고 내가 한 건데 그걸 믿지 못하고 불안해하면은 당연히 빨리 바꾸는 게 맞아요. 근데 난 분명히 이게 맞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을 어느 정도의 원하는 목표까지 갈 수 있는 그 노력은 해봐야지, 그걸 하지 않은 상태에서 끝낸다라는 거는 결국 자기가 그거에 자신이 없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거든요. 누워있다고 해서 절대 사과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과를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땅을 진동시킨다든지 아니면 나무를 흔든다든지 분명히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그런 것들을 찾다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 사과가 하나가 아니라 수백 개, 수천 개의 사과가 떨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언제 그렇게 기회가 올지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노력하시고 다듬으면서 그 기회를 만드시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